찬송 삼백구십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로 그 양떼들을 항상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가 내 갈 길 인도하신다. 마라의 쓴물 달게 하신 주 그 동산에서 흘리셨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아멘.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때에 하늘에서 큰 소리가 났습니다. 세상 나라는 우리 주님의 것이 되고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다. 주님께서 영원히 다스리실 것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네, 요한계시록 어, 말씀 계속 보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성경의 마지막입니다. 어, 오늘은 십일 장부터 십삼 장의 이야기들을 읽게 되는데요. 십일 장에서는 일곱째 나팔, 그리고 십이 장에서는 여자와 용, 십삼 장에서는 짐승 두 마리가 나옵니다. 요한계시록이 이제 마지막 성경인데요. 이 마지막 때를 상징하는, 어, 이야기들이 이렇게 상징적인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어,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마지막을 향하고 있는데요. 어, 하나님과, 어, 어떤 한 해를 보내셨나요? 어, 쭉 이렇게 돌아보시면 어떠셨나요? 행복하셨나요? 네, 또, 어, 때로는 걱정도 있으셨나요? 어, 말씀을 이제 준비하면서 이렇게 몇 가지가 이렇게 생각이 났는데, 어, 현이가 이제 자주 하는 놀이가 있어요. 바로 이 장수풍뎅이 놀이입니다. 그래서 이 장수풍뎅이 놀이를 꼭 하는데 꼭 이걸 이렇게 놀아주는 이모가 있어요. 이렇게 잘 놀아주는 이모. 그래서 이모를 꼭 이렇게 이기고 싶어해요. 어, 조소연 이모인데요. <laughs> 어, 이렇게 놀아요. 장수풍뎅이 이렇게 뿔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모 이렇게 져줘요. 그러면 너무 뿌듯한 거예요. 너무 뿌듯해가지고 꼭 한번 봐요. 삼촌 한번 표정 보고 이렇게 어, 항상 이렇게 내가 이기고 어, 그래서 꼭 이렇게 지거나 이러면 현이가 이기고 싶어요. 막 이래요. 그래, 얘도 어, 이기고 싶구나 이렇게 라는 생각도 하는데 때로는 어, 내 뜻대로 되지 않죠. 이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그래, 우리의 마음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했는데요. 때로는 이모도 이기고 싶은 거여서 이모가 꼭 얘기해요. 이모가 한번 이겨도 돼? 라고 하면서 이렇게 내 뜻대로 되지 않기도 해요. 이모가 <laughs> <laughs> 눈물로 <laughs> 너무 슬픈 거예요. 어, 내 뜻대로 안 되거든요. <laughs> 어, 이 우리 삶 같았어요. 이렇게 하나님에게 안겨서 하나님 이것도 안 됐어요 하면서 우는 모습처럼 어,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어저께 한 이제 청년들과 이렇게 대화를 좀 나눴어요. 제가 질문을 했어요. 올 한 해 어떤 한 해였어? 어, 이렇게 대화를 이렇게 자주 만났지만 대화를 이렇게 깊이 어, 했던 기억이 이제 올해는 좀 적었던 것 같아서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막 이제 자기들의 이야기들을 이제 해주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이제 인스타에 막 이렇게 질문들이 이렇게 올라온대요. 그래서 자기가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질문이 있었대요. 올해 가장 잘한 선택은? 이렇게 질문이었대요. 그래서 내가 잘한 선택은 뭐지? 하면서 이게 잘한 게 맞나? 아닌가? 막 이러면서 이제 막 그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질문도 있더라고요. 누군가의 칭찬이 사라지면 나는 바로 초라해지는가? 이런 질문이 있었대요. 그런데 아, 자긴 그런 사람인 것 같았대요. 그러면서 막 펑펑 막 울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길게 이야기를 좀 나눴는데, 그래서 이 청년은 이런 생각을 했대요. 아, 나는 이것밖에 안 되는구나 라는 생각도 했고, 어, 내가 작아 보이기도 하고, 어, 나는 자, 좋은 사람이고 싶은데, 그래서 때로는 어, 하나님이 원망스럽기도 했던 때도 있고, 또 내가 원망스럽기도 했던 때도 있고, 어, 이 오늘 이 요한계시록 말씀의 일곱째 나팔이 울리는, 이렇게 울리는데, 어, 여섯 번째 나팔 직후의 이야기였습니다. 구 장 십칠 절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이러한 환상 가운데서 말들과 그 위에 탄 사람들을 보았는데, 사람들은 화홍색과 청색과 유황색 가슴마개를 둘렀고, 말들은 머리가 사자의 머리와 같으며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을 내품고 있었습니다. 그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 이 세 가지 재앙으로 사람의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어, 세 가지 재앙으로 죽임을 당하는 일들이 보여요. 어, 재앙과 같이 다가오는 삶 속에서 그렇게 이 십일 장에 비로소 일곱째 나팔이 울렸습니다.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불려고 하는 나팔 소리가 나는 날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 예언자들에게 전하여 주신 대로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비밀, 어, 일곱째 나팔의 비밀은 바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인데요. 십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큰 소리가 났습니다. 세상 나라는 우리 주님의 것이 되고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다. 주님께서 영원히 다스리실 것이다. 아멘. 재앙처럼 다가왔던 세상 나라였는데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것이 되는 것이 무엇일까? 저는 어저께 이 청년들과의 대화를 하면서 좀 느꼈어요. 그리스도의 것이 되는 것이 무엇일까? 청년들이 이제 이야기하더라고요. 막 이제 저랑 이야기하면서 이제 돌아, 그런데 돌아보니까요, 감사한 것만 떠오르는 것 같아요. 어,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분명히 처음 시작할 때는 두렵기도 하고 원망스럽기도 하고 왜, 어, 나한테 이런 아픔이 있을까? 어, 그랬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감사한 것만 <laughs> 떠올라요 하면서, 어, 동의를 받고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하면서. 유민 청년인데요. 어, 감사한 것만 떠오르고 또 지영 청년도 어, 감사한 것만 떠올라요 라고 하면서 좀 길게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리스도의 것이 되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했습니다. 아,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음, 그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일으키심을 경험하는 것, 그것이 우리, 어, 우리에게 주어진 그리스도의 것이 되는 것이구나 좀 깨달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목사님은 어떠셨어요? 라고 저에게 물어보는데, 어, 저도 걱정이 되게 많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어, 걱정이 많았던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지금 십이월 이십구일에 와서 보니 지금까지 이렇게 잘 온 거 보니까 은혜였네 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주 이제 보내는데요. 어, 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그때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큰 음성이 이렇게 울려 나왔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권능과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세우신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다. 우리의 동료들을 헐뜯는 자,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으로 그들을 헐뜯는 자가 내쫓겼다. 아멘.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어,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어떨까요? 어, 제가 예언을 해보건대 고난이 없지는 않겠습니다. <laughs> 그런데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일으키심을 경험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쓰러질 때 다시 일으키실 것이고, 내가 넘어질 때 손잡아 주실 것이고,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음, 방향을 잡아주실 분이 바로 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일으키심을 경험하는 이천이십육 년이 될 겁니다. 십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사로잡혀 가기로 되어 있는 사람이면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맞아서 죽임을 당하기로 되어 있는 사람이면 칼에 맞아서 죽임을 당할 것이다. 여기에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필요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육 년에도 음, 함께 살아갈 텐데 어, 인내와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 인내와 믿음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으로 살아가는 것에 필요한 인내와 믿음. 어, 그 인내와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실 텐데요. 우리가 그렇게 그리스도의 것으로 그 인내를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이천이십육 년에도 겸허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돌아보니 음, 요한계시록에 나온 것처럼 그 마지막 때의 어, 모습들을 생각해 봅니다. 음, 어지러운 세상인 것 같고 나에게 주어진 이 세상이 어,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이 벌어지는지 두렵기도 하고 떨리기도 했던 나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어, 떠올려 보니 그리스도의 것은, 그리스도의 것으로 살아가는 것은 나에게 두려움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이 삶 속에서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그리스도의 것이 되는 것을 어, 믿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 인내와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내가 잘 살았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어, 뜻하심대로 내가 잘 왔구나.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삶 감사하며 인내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용기 허락하여 주옵소서.
음, 내가 그리스도의 것으로 살아가는 것, 살아내는 것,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니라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삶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합니다. 마무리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삶 어, 떠올리게 하시고 그리고 감사한 것들 떠올리게 하셔서 이천이십육 년도 하나님께서 주신 삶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응답하시고 특별히 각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축복 더하여 주옵소서. 어, 우리 가정의 어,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어, 자녀들, 모든 이들 가운데, 형제 자매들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어, 선하신 계획들이 이들로부터 하여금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